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약함을 들어가지고 귀하게 사용하시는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상점 같은데 또 여러 가지 다른 매점에 갔을 때 우유를 보면은 파스테르라는 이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파스테르라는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프랑스의 유명한 생화학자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세균의 아버지라 하는 그런 별칭을 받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자신의 생애를 살아오는 가운데 많은 건강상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뇌졸중으로 인해 가지고 몸에 이렇게 반일 잘 쓰지 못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어려움도 당했고, 자기들의 자녀가 다섯 명이 있었는데 세 사람이 장티푸스로 그만 먼저 목숨을 잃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풍파 많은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밖으로 활동적인 대외적인 활동은 자제하고 그냥 대내적으로 실험실에서 또 실내에서 거주하며 거기에서 생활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세균학자이면서도 아주 학자이면서도 신앙심이 깊은 분이었습니다. 그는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연구하고 또 더 많이 노력함으로 말미암아 인류 역사상에 우리 모든 인류들의 보건과 건강을 위한 일에 아주 획기적인 중요한 발견들을, 발명들을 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인류에게 꼭 필요한 광견병 백신을 개발했습니다. 여러분, 광견병은요, 지금도 굉장히 맹독적입니다. 빨리 병원에 데리고 가지 않으면 그 사람이 아주 죽고 맙니다. 치사율이 높은 그런 광견병입니다. 그 백신을 개발한 거예요. 예방접종법을 개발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살균법 가운데 아주 온도를 높게 해가지고 고온 살균법도 있는데, 우유 같은 경우에 그렇게 해서 먹으면 우리가 우유 본래의 그 맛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저온으로 살균해가지고 본래 음식의 맛을 살리면서 또 살균하는 그런 법을, 방법을 개발해가지고 병원균과 세균에 관련하여 인류 질병 예방에 큰 공헌을 한 분이 바로 이 파스테르란 분입니다. 루이 파스테르.
근데 그에게 불어닥친 개인적인 또 그 자녀들에게 닥친 고통과 어려웠던 점, 그 연약한 점들, 그 어려웠던 점들이 오히려 인류 건강과 모든 의학 발전에 커다란 공헌을 가져오게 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더 낮아지고 우리가 더 겸비해집니다. 우리가 사람은요, 강할 때는 자기가 또한 가졌다고 생각할 때, 똑똑하다고 생각할 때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를 않습니다. 기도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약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립니다. 무릎을 꿇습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 그도 지금 오늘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신체적인 질병이 있었고 또한 여러 가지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게 내가 이것이 세 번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사도 바울은 이것을 아마 안질이라 눈이 시력이 좋지 않아 가지고 큰 글자를 써야만 보이고 하는 안질병이 있었다. 또 한번 발작하면 미친 사람처럼 되는 간질병이 있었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바울은 그의 육체적인 가시, 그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그 치유를 위해서 하나님 이걸 다 물리쳐 달라고 고쳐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응답을 이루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은 오히려 근데 나중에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이런 모든 나의 약함과 나의 고통과 나의 모든 가시가 나에게 유익이 되었다고, 은혜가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바울의 자신의 불가학적인, 불가항력적인 이 약점을 그럼 바울은 어떻게 극복하고 또 어떠한 어떻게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까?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의 약점보다도 그의 고통이나 그 가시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했습니다.
바울은 나의 능력 넘어, 나의 약점 너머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 강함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한다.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내가 고통당하고 있을 그때에, 내가 가시에 찔려 있을 그때에, 내가 어려울 그때가 강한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히려 그 약점을 감싸고 그 약점을 덮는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능력, 그것을 더 바라봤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약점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가시가 있을 것이고 우리들에게도 또한 고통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물질적인 약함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건강의 문제로 인한 약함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녀의 문제로 인한 약함이 있습니다. 대인관계 문제에 인한 약함이 있습니다. 또한 성격적이나 성품적인 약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 약점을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가 이 약점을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고통이 있습니다. 이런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이것을 물리쳐 달라고 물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만, 그보다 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다 인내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것을 다 감싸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점을 통해 가지고 그 가시와 고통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내가 이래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벗고 나서고 있는데 하나님, 내가 이 약점을, 이 고통을, 이 가시를 없이 해달라고, 물리쳐 달라고 세 번이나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했는데 왜 하나님 응답해 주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까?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실망에 빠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 패러독스, 역설적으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의 약점이, 때로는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이, 문제가 이것이 불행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바 역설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 잘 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기쁜 일을 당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요. 때로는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슬픈 일을 당할 때도, 때로는 아픈 것도 하나님의 모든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목감기로 인해 가지고, 제가 평소에 아, 감기 같은 걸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는데 이 감기가 굉장히 좀 오래 가고 아니, 독하네요, 여러분. 이게 어려움을 겪고 목소리가 쉬어가지고 말이 잘 나오질 않고 기침과 가래가 계속되고 이러는 가운데서 제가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무엇을 깨달았냐? 여러분, 인간은 누구든지 건강하다고 자만하다가는 큰일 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그렇게 뭐 쉰 목소리가 나거나 목소리가 나름대로는 굉장히 맑은 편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설교 원고 준비를 다 해놓고 나서라도 다 했는데도 하나님께서 이 목소리를 허락하지 않으니까, 목소리 맑은 목소리를 이게 허락하지 않으니까 쉰 목소리가 나고 또 이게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 참 그렇구나, 너무나도 우리 인간은 연약한 존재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질병이나 병고는 누구든지 예상하지 않은 때에 갑작스럽게 우리 앞에 다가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구가 내가 이런 병에 걸릴 것인지 예상한, 이런 어려움을 당할 것인지 예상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아직도 젊은데, 아직도 나는 건강한데 왜 나에게 이런 병이 걸렸을까? 왜 이런 어려움이 다가왔을까? 여러분, 충분히 우리가 그렇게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인간의 육신은 연약한 질그릇이라는 것이죠. 연약한 질그릇은 언제든지 깨어질 수가 있습니다. 젊었을 때도 깨어질 수가 있고, 청년의 시절에도 깨어질 수가 있고, 중년의 시절, 노년의 시절에도 깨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건강하다는 것, 오늘 두 다리로 주의 전으로 걸어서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오늘 또 하나님께서 건강과 생명과 호흡을 허락해 주셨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이 모든 은총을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또 하나는 우리가 건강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모든 여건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이런 힘과 모든 기회가 있을 때 더 충성하고 더 봉사하고 더 사명을 감당해 가지고 하늘나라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상급과 면류관을 쌓아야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젊은 것이 아닙니다. 벌써 육십이고 칠십이고 팔십이고 금방 지나갑니다.
여러분, 항상 세월이, 항상 시간이 우리한테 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항상 건강이 우리와 함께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생로병사의 과정을 겪어야만 한 유한한 실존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날수가 성경에 보니까 쏜 화살과 같이 빨리 날아간다고 말하고 있어요. 광음과 같이 빠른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빛의 속도로 날아간다는 거예요. 화살을 휙 쏘면 싹 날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세월이 빨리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건강이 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젊음이 늘 항상 있는 거 아니에요. 금방 지나갑니다. 그러므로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기회를 주셨을 때 최선을 다해서 맡겨진 사명을 감사, 감사함으로 봉사하고 사명을 감당해가지고 주의 일 많이 했다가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 받는 우리 모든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바울의 약점을 들어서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의 연약한 부분이 있고 우리의 부족한 부분이 있고 우리의 때로는 찌르는 가시가 있고 아픔이 있지만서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덮으면서 모든 것을 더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리고 마침내 모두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참 하나님의 인재 등용의 방법은 아주 비범하거나 탁월하거나 영웅호구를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평범한 사람들, 고기 잡는 어부들, 또한 병약하고 몸이 모든 디모데와 같이 연약한 자들, 초라한 자들, 약한 자들, 이방인들, 이런 사람들을 들어가지고 하나님께서는 크게 위대하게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단한 사람들, 지혜 있는 자들, 또한 모든 힘이 있는 자들, 또한 부가 있는 자들은 모든 것을 이루어 놓고 모든 것을 감당해 놨을 때 내 힘으로 감당했다, 내 능력으로 감당했다, 나의 파워로 했다, 나의 지위로 했다, 자기를 내세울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자신들이 부족하고 내가 연약하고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가진 것도 없습니다. 나는 지혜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건강도 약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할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굽어 살펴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든다는 것입니다. 이 점이 사도 바울이 누누이 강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연약한 질그릇 같은 우리 속이지만서도 우리 속에는 보배 되신 예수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져서 이런 힘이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질그릇 같은 우리들, 깨어지기 쉽고 부서지기 쉽고 넘어지기 쉽고 유혹에 물들기 쉬운 우리들이지만서도 우리 속에 있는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분이 모든 문제를 또 모든 일들을 감당하시며 하나님께서 큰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되돌아보지만서도 우리는 깨어지기 쉽고 우리는 부서지기 쉽고 우리는 넘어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존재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질그릇 같은 존재들이지만서도 우리 속에 계시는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잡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의 능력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한 질그릇 같은 우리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약점이 있습니까? 또한 여러 가지 우리를 고통하는 가시가 있습니까? 또한 문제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그 어떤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 위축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이럴 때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모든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질그릇에 있지 아니하고 모든 것이 보배 되시는 하나님 주님이 우리의 참된 능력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참 사도 바울이 깨달은 역설적인 방법 아니겠어요? 역설적인 은혜 아니겠습니까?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십니다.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은 불가능하지만 믿는 자들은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에게서는 모든 것이 불평이고 원망이고 불가능한 상황 같지만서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가능한 것이고, 또한 그것은 감사의 조건이 되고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능하신 천지와 우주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를, 평범한 자를, 또 부족한 자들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 얻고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이 순간 이 자리까지 달려오게 된 것도 우리 힘으로 여기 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의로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오게 되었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오늘 이 자리에 나, 나오게 되고 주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게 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늘 항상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돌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내가 약한 그때가 더 강한 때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더 주님을 의지하고 내가 주님을 백 퍼센트 의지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는 거예요. 그럼 마치 연약한 종이같이 나서도 그것을 강철판이라든지 큰 벽돌에다가 딱 붙여놓으면은 그것이 착 붙어가지고 여러분 그것을 벽돌이나 아니면 강철판을 깨지 않으면 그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도로 하나님의 놀라운 선교의 모든 일들을 감당했지만서도 자신의 힘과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힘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시키시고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사도 삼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명도 있어서 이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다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우리 모든 역사적으로 볼 때도요, 참 인간의 연약한 부분들, 그 약점들, 그것을 가지고 있으면서 믿음으로 잘 극복해가지고 그리고 오히려 참 위대한 일을 감당한 역사적인 인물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루스벨트 대통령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이분은 심한 소아마비가 있어가지고 휠체어를 타고 대통령의 모든 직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신체적인 약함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합중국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이 세계대전을 진두지휘했고요. 그리고 그 미국의 대공황 시절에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막 그 몰락한 어려운 때에 대공황 시절에 경제를 살아나게 한 그런 귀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베토벤 잘 아시잖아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말년에는 완전히 귀가 완전히 멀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음악을 한 사람이 귀가 들리지 않는다. 이것보다 더 비참한 것이 어디겠습니까? 이것보다 불행한 것 어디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저도 아는데 이 베토벤이 귀가 청각이 멀었을 때에 운명교향곡을 그걸 다 작곡한 거 아니에요? 빠바바방 가는 그, 그 운명교향곡, 여러분 그걸 작곡한 때 베토벤이 완전히 귀가 멀었을 때에 그 치명적인 약점이 있고 참 음악가로서는 그 어려움이 있으면 극복하고 불후의 명곡을 남긴 것 아니겠습니까? 에브람, 에이브람 링컨 대통령, 이 사람은요 초등학교 졸업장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미국 사회에서 참 학벌이 변변치 않다는 것, 이거 얼마나 큰 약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학력의 약점을 극복하고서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흑인과 백인, 사람의 피부 색깔로서 이걸 사람을 구별하고 노예로 삼고 하는 것은 성경 말씀에 위배된다. 그래서 반대를 불구하고 전쟁을 하면서까지 흑인 노예를 해방시킨, 그래서 인류사적인 과업을 이뤄내는 위대한 대통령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역사적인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다 실패를 경험하고 다 고통을 감내하고 아픔을 극복해가지고 마침내 귀한 일들을 감당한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약점들을 우리 주님은 다 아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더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연약할 때 주님 더 의지하면 주님은 더 힘주시고 능력을 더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나의 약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로 오기 때문에 내가 약한 것들을 오히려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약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이 나에게로 오기 때문에 나의 약한 것들을 오히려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로 오기 때문에 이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여러 가지 가시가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약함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약하다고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더 임하고, 약하기 때문에 주님을 더 의지할 때 하나님의 은총이 두루 그 모든 아픔과 문제를 해결하시며 덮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이 절 찬송 참 은혜롭고 이게 참 좋습니다. 우리 아는 분은 같이 한번 따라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였네. 할렐루야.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나타난다면 연약한 나는 주님의 능력으로 더욱 크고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을 들어서 오히려 더 귀하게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약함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능력을 더욱 의지하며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